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한가인 이혼? 한가인 연정훈은 생각보다 행복하지 않다. 연정훈의 엄청난 재산을 위해 결혼? 한가인이라는 배우는 그 서있는 위치가 참으로 독특한 배우이다. 일단 젊은 나이에 유부녀라는 타이틀을 얻었음에도 그 타이틀이 오히려 득이 되고 이렇다. 할 연기력이나 히트작이 아직 없었음에도 여전히 톱스타라는 타이틀을 유지할 수 있는 배우 중 하나이기 때문이다. 한가인이 아직 톱스타로 불리울 수 있는 것은 그가 가지는 독특한 아우라 때문일 것이다. 그리고 그 아우라를 형성하는데 한가인의 외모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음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 아직도 한가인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대한민국 최고의 미녀 타이틀이 떠오른다. 한국인이면서도 올리비아 핫세와 비견될 만한 아름다운 외모의 소유자. 그것은 그녀를 오랫동안 톱스타 자리에 올려놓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우스갯소리지만 연정훈이 남자들의 공공의 적이라는 소리를 들은 것 역시 한가인의 아름다운 외모가 그만큼 빛났기 때문일 것이다. 한가인이 예쁘다는 사실은 대한민국 국민이면 거의 대부분 아는 사실이다. 한가인이 처음 광고에 등장했을 당시 짙게 쌍꺼풀진 큰 눈과 오똑한 콧날은 너무나 완벽해 성형수술로 다듬어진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까지 등장했다. 그러나 그가 연예계 데뷔 전 학창시절 출연했던 골든벨이나 뉴스 인터뷰 등의 자료 화면이 그녀를 자연 미인으로 증명해주면서 주가가 수직 상승하기도 했다. 게다가 우리나라에서 상위권에 드는 대학에 연예인이라는 메리트 없이 진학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한가인은 김태희와 더불어 지적이면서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흔치 않은 연예인으로 인식되기 시작했다. 하지만 사실 거기까지였다. 한가인은 작품 속에서 자신만의 매력을 전혀 만들어내지 못했다. 이 역할은 한가인이어야만 한다는 증명을 전혀 하지 못한 것이다. 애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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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가인은 예쁜 얼굴 이상의 실력을 증명해내지 못했다. 시청률이 문제가 아니었다. 뛰어난 연기력과 연예인으로서의 매력이 한가인에게서 발견되지 못했다는 것이 더 큰 옥점이었다. 매력이 없는 연기자는 질리기 마련이었다. 하지만 한가인의 이름값은 떨어지지 않았다. 그것은 견고할 정도로 완벽한 외모 때문이기도 했고 연기가 아닌 그의 결혼 생활에 대한 흥미와 감춰진 사생활에 대한 궁금함 때문이었다. 그런 관심은 모두 한가인의 특별한 외모 때문에 생겼다. 저렇게 예쁜 얼굴을 가진 사람은 대체 어떻게 살까 하는 호기심.
저런 얼굴을 가지고도 빨리 결혼해 버린 품절녀라는 안타까움. 한가인의 얼굴에서 촉발된 이런 관심은 한가인을 더욱 특별하고 신비로워 보이게 하는데 주요한 역할을 했다. 연정훈과 열애설에 휩싸이면서 설마 금방 헤어지겠지? 하는 반응으로 문남성들에게 도둑 연정훈으로 불리게 되었는데요. 결국 2년 후 한가인과 결혼식을 올리게 되면서 현재까지 대한민국 3대 도둑으로 지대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항간에는 나이도 어린 20대 초반의 갑작스러운 결혼 소식에 연정훈의 재산을 보고 결혼한 것이 아니냐는 소문도 무성했는데요. 물론 연정훈의 재산이 상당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한가인 또한 배우 활동을 계속했다면 그만큼의 부를 축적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인기보다는 사랑을 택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견이 대다수였죠. 결혼 후 한가인 본인 또한 결혼을 미루고 제가 얻을 수 있는 인기나 돈도 중요하지만 멀리 보았을 때 소중한 사람을 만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라고 밝히며 연정훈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한가인이 연정훈에게 반한 이유는 연정훈에게 반전 매력을 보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유창한 영어 실력으로 전화 통화를 하는 모습에 처음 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영어에 굉장히 욕심이 많은 편이었던 한가인이었는데 잘생긴 외모에 영어까지 잘하는 연정훈이 그렇게 멋있게 보였다는 일화가 있다고 하네요. 연정훈 한가인 커플은 방송 노란 손수건을 통해 2년 열애를 한 후 2005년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당시 연정훈의 로맨틱한 프로포즈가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기도 했습니다. 한강변 레스토랑을 통째로 빌려 오랜 시간 정성과 시간을 들여 준비한 프로포즈 사진이 공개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 부부에게는 매년 좋지 않은 기사가 넘쳐났습니다. 연정훈 한가인 불화설, 이혼설, 한가인 불임 등등 너무 많았는데요. 이들 부부는 매년 2세 계획에 대한 기사로 도배를 할 만큼 첫째를 갖기 전까지 2세 소식이 없어 각종 루머와 불화설로 곤혹을 치러야만 했었죠. 드디어 결혼 9년 차인 2014년에 임신 7주차라는 기사가 나왔지만 이마저도 유산하게 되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더했습니다. 결혼 11년 만에 드디어 2016년 두 사람에게 힘들게 얻게 된 첫 딸 재희양이 태어나게 됩니다.
한가인 이혼은 소문일 뿐. 올 2019년의 5월에는 둘째 아들 득남 소식까지 전해주면서 달달한 행복을 만끽하고 있다고 하네요. 연정훈 검색어로 딸과 아들에 대한 모습에 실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아이들에 대한 초상권을 존중해 비공개로 하고 있으며 뒷모습이나 발사진 정도만 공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의 모습을 합성한 아이들의 합성사진도 떠돌기도 한다고 해요. 연정훈은 연예계 로얄 패밀리 가족으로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연기자이자 아버지이신 연규진 밑에서 부하게 자란 것으로 익히 알려져 있는데요. 배우 연규진 씨는 연예계 준재벌 설이 돌 만큼 상당히 많은 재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연규진 씨는 서울예술문화원 연기학원 운영, 연흥극장 등을 운영하면서 일찍부터 남다른 사업 수완을 타고났다고 하는데요. 판교가 유명해지기 전부터 판교에 소유한 땅만 어마어마하다고 하니 대략적으로 약 2천만 원의 재산을 소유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연규진이 현재 살고 있는 집은 판교 컬리넌 타운하우스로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을 알아주는 타운하우스로 송강호, 유동근 씨도 이곳에 살고 있을 만큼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신혼초 판교의 타운하우스에서 연정훈 한가인 부부가 몇 년 살기도 한 집이라고 해요. 연정훈은 데뷔 시절부터 슈퍼카 수집이 취미일 만큼 차덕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람보르기니, 벤틀리, 페라리 등 그의 손을 거쳐간 수많은 종류의 차를 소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2011년에는 불법 자금 대출 혐의로 도민상호저축은행 대표 창고를 압수수색했던 일이 있었는데요. 그때 연정훈의 도난당한 포르쉐가 발견이 되기도 했고, 상근 예비역으로 근무 당시 출근 차량으로 3억가량의 벤틀리를 타고 다니기도 했던 화려한 사생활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연정훈은 7천만 원이 넘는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 카메라 덕후의 5천만 원짜리 파텍 필립 시계를 차고 방송에 출연하는 모습 등으로 화제 만발이었는데요. 연정훈의 그런 재벌 2세급의 화려한 사생활이 가능한 이유가 바로 연정훈 아버지 배우 연규진의 재산이 어마어마해서입니다. 연정훈의 아버지 연규진은 약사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재산을 극장과 연기학원, 그리고 부동산 재테크로 어마어마한 수준으로 재산을 불렸다고 합니다. 한때 연예인 부동산 재벌 1위가 연정훈, 한가인 부부였던 게 다 연정훈의 아버지 연규진이 아들에게 상속한 재산의 힘이었답니다.
최근 방송된 1박 2일에서는 한가인과 떠난 구례 여행 이야기가 계속됐다. 한가인은 화제가 되는 깻잎 논쟁으로 대화를 나눴다. 또 결혼 전 비하인드 스토리도 공개됐다. 연정훈은 한가인에게 편지를 케이크 모양으로 받아봤다고 자랑했다. 한가인은 1일차, 2일차, 3일차 이런 식으로 편지를 쓴 뒤 다 꽂아 케이크 모양으로 만들었다면서 연정훈과 차를 좋아하니까 생일에 자동차 모양으로 케이크를 만들어 선물하기도 했다고 이야기했다. 또 인형 같은 미모와 달리 장난기 많은 성격을 가진 한가인의 반전 면모도 공개됐다. 한가인은 오빠가 잠자리를 진짜 무서워한다. 근데 내가 장난기가 많다. 차를 타고 가는데 잠자리가 보닛 위에 앉았더라. 그걸 잡아서 박스에 담아 선물해 주었다고 밝혔다. 연정훈은 파혼할 뻔했다며 웃었고 한가인은 연정훈이 잠자리를 진짜 싫어한다고 덧붙였다. 알고 보니 연정훈이 어렸을 때 잠자리한테 물린 기억이 있다고. 연정훈과 한가인은 밤이 되자 한 방에서 잠을 청했다. 빗소리를 듣고 있던 두 사람은 첫 예능 동반 촬영을 마친 것 등에 대한 대화를 도란도란 나눴다. 한가인은 또 배고파 지금이라고 투정했고 연정훈은 많이 먹어서 그런가 보다라며 다정하게 달랬다. 한가인은 게임까지 하니 피곤한데 잠은 안 온다고 했다. 반면 연정훈은 금세 코를 골며 잠에 빠져들었다. 한가인은 연정훈과 꿈꾸고 있는 노후 계획이 있다고 고백했다. 한가인은 남편이랑 시골 같은 데로 여행을 많이 다녔으면 좋겠다. 애들 다 학교 보내고 내가 할 일 다 책임감 있게 끝낸 뒤 조용한 곳으로 여행을 많이 다녔으면 좋겠다며 손잡고 다니시는 어르신들 보면 예쁘다. 우리도 그냥 손잡고 다니면서라고 털어놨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